안녕하십니까. 가번호 2번입니다. 해. 해. 사람들이 웃는 게 꼭 행복해서는 아니잖아. 그냥 버텨야 하니까, 보여줘야 하니까 웃는 거지. 나도 웃고는 싶은데 자꾸 얼굴이 굳어져 버려. 그래도 웃어야겠지. 다들 보는데. 안 웃으면 더 무서워할 테니까. <laughs> 그 의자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엄청 행복해할 거예요. 그 의자가 말이에요. 그러고 보니 의자가 오늘 밤 많이 싱숭생숭하겠네. 내일 시집 가는 거잖아요. 오구오구, 내일 시집 가기 전날 밤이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예뻐해줘요. 그러면 의자도 되게 좋아할 거예요. 그치? 혹시 나중에 싫증나고 보기 싫어지고 또 어딘가 부서져 흉한 모습이 돼도 제발 버리지 말아요. 한땐 아저씨가 많이 예뻐했던 의자였잖아요. 그쵸? 남자들은 왜 금방 싫증내는 걸까요? 본래 그런 족속일까요? 버리지 말아요! 누군가에게 버림받는 기분 모르죠. 사람들은 편하게 얘기해요. 세상이 널 버리면 너도 그 세상을 버리라고. 하지만 그걸 행복한 사람들한테나 하는 얘기죠. 정말 버려진 그 사람들이 그 생각을 할까요? 아니요. 자기를 버린 그 세상 끝자락이라도 붙잡고 싶어해요. 성의 없는 손길이라도 제발 자기를 붙잡아줬으면 한다고요. 자존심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제발 이 어두컴컴한 곳에서 꺼내줬으면 해요. 얼마든지 속없이 굴어줄 테니까 누가 좀 환한 곳으로 꺼내줬으면 한다고요.
네.
혹시 의자 하나 더 사용할 수 있을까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삐빅삐빅 이상한 소리가 들려올 때까지 위 바닥이 조금씩 흔들릴 때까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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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카 깜빡깜빡 수많은 불빛이 반짝일 때까지 지 따스한 바람이 불어올 때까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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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카.
위성이 궤도에 무사히 안착했습니다. 내부 온도 15, 습도는 30입니다. 라이카의 심장박동과 혈압은 평소보다 2배, 호흡은 4배가량 증가했습니다.
오늘은 뭔가 수상한 하루, 왠지 모르게 더 힘든 하루, 조금 더 답답하고 조금 더 어지러워, 자꾸만 목이 말라.
위성이 지구 선회를 시작합니다. 고도 200에서 1600, 선회 주기 130입니다. 라이카의 심장박동과 혈압은 정상으로 돌아오고 호흡은 아직 2배가량 빠릅니다.
오늘은 더 오래 걸렸으니까 맛있는 식사가 준비됐겠지. 오늘은 더 많이 힘들었으니 어쩌면 산책도 할 수 있겠지. 혹시나 다들 잊어버렸나 내가 여기에 있다는 걸. 점점 더 뜨거워져 머리가 너무 아파 자꾸만 눈이 감겨. 캐롤라인? 오늘은 더 오래 걸렸으니까 나가면 더 길게 안아주겠지. 오늘은 더 많이 힘들었으니 어쩌면 내일은 쉴 수 있겠지. 조금만 잠시만 기다려 라이카 조금만 잠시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네.
감사합니다.
네. 지망 학교 학과 말씀해 주세요.
네, 세광대 뮤지컬과, 한세대학교 공연예술학과, 인천대 공연예술학과, 대진대 연기예술학과, 중부대 연극영화학과, 건국대 매체연기과입니다.
전문대도요?
동아방송예술대학교 뮤지컬과, 백석예술대학교 뮤지컬과, 청강문화산업대 연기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고3인가요?
네, 현역입니다.
자유연기 작품 왜 골랐어요?
이제 선생님께서, 저의 연기를 레슨하시는 선생님께서 이제 저한테 잘 어울리는 작품들을 추천해 주셨는데 그 중에서 제가 좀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
네. 본인이
네.
어떤 걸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독백을 읽어봤을 때 인물의 상황이라든지 처한 상황이 제가 예전에 겪었던 일과 비슷했던 것 같아서 이거를 잘 활용해서 하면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작품 작가는 누구고 주제는 뭐라고 생각해요?
작가는 성묵현 작가이시고요. 그리고 주제는 이 내용을 전부 다 봤을 때 오로지 가치는 나만이 정할 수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오로지 내 가치는 남도 아닌 나만이 정할 수 있다라는 걸 느낌을 받았습니다.
긴장돼요?
<laughs> 네, 조금 떨립니다.
그래요. 연습 많이 했어요?
많이 했습니다.
어떤 연습을 했어요?
이제 계속 레슨을 받아오면서 생각을 다루는 법을 배웠고, 그리고 연기에 생각을 채우는 법도 배웠고, 그리고 또 좀 저를 알아가는 시간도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본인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웃음이 많고 시골 강아지 같은 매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laughs> 다른 연기할 수 있는 거 있어요?
네, 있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걱정 마세요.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할 겁니다. 그저 어디가 아픈지 또 어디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보겠다 이거예요. 자, 우선 이제 입 좀 벌리세요. 아, 아, 좋아요. 자, 어디 봅시다. 오! 바로 이놈이구나. 생긴 것도 아주 흉측하네. 네가 바로 못된 놈이지. 그치? 아니, 서두르지 마시고 가만 계세요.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중이니까. 근데 이거 이빨 가운데 구멍이 뻥 뚫린 게 무슨 마차라도 지나가겠는데요? 오! 오, 아닙니다. 생긴 게 아주 끔찍해서요. 하지만 뭐 직업인의 긍지를 갖고 그런 개인적인 감정은 제가 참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여기까지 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까 자유 연기 하셨을 때 왜 그런 대사를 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문선미라는 캐릭터가 어렸을 때 가정폭력으로 인해 부모님이 이혼도 하셨고, 그리고 그 내용에 나와 있진 않지만 아마 저는 전 남자친구에게 큰 버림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의자를 보면서 나를 투영하고 죄송합니다.
심호흡 한번 하고.
<laughs> 선미가 만든 의자에 그 자신을 투영하고 있고, 그리고 그 의자를 갖고 싶어하는 강명규라는 인물에게 좀 이 의자를 제발 버리지 말고 끝까지 잘 소중히 다뤄줬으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그 뮤지컬 넘버가 어디 뮤지컬이죠?
라이카의 기다려라는 넘버입니다.
음, 이 노래 연습 얼마나 했어요?
한두 달 한 것 같습니다.
한두 달이요?
네.
무슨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이 노래에서 뭘 전하는 것 같아요?
이제 좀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나오는 라이카라는 강아지가 되게 자기 자신이 우주를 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마냥 해맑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거를 관객들이 보면서 조금 죄책감과 미안함을 느끼라는 그런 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본인이 뭐 어떤 동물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본인을?
저는 강아지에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왜 그렇게 생각해요?
강아지는 계속 사람들이 되게 아, 일단 강아지라는 동물을 보면은 마음이 굉장히 편해지고 계속 보고 싶고 약간 좀 귀여운 매력이 있잖아요. 그 매력이 저에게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강아지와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